안녕하세요. 사건 사고를 읽어주는 리플입니다. 오늘은 사기 전문가 유 대표가 왜 자꾸 수사기관을 옮기는가, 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유 대표는 서울에서 고소를 당하게 됩니다. 사건 발생지가 강남이었기 때문입니다. 이를 유 대표는 본인 거주지가 경기도라는 이유로 경기도로 사건을 옮겨버립니다. 그러고는 미국으로 도주를 했다가 한국으로 돌아와 경기도에서 조사를 이어나가는데 이번에는 본인 실거주지가 강남이라면서 강남으로 사건을 또 옮깁니다. 그러다가 유 대표가 다시 사건을 재차 옮겨달라고 해서 또 강남에서 경기도로 옮깁니다. 사기꾼 유 대표의 요청으로 강남, 경기도, 강남, 경기도 벌써 수사기관이 세 번이나 옮겨졌습니다. 그럼 제주도가 실거주지라면 제주도로 옮기고 주소지가 강원도면 강원도로 옮겨집니까? 유 대표 이 사람 조사 미룰 때 이미 병원 기록, 입원 기록 제출해가면서 시간 끌었습니다. 그러면서 도주 준비해서 미국까지 다녀온 사람입니다. 주소지 옮겨가며 사건 질질 끌고 있는데 이런 거 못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유 대표는 뭘 준비하고 있을까요? 뭘 조작하고 있을까요? 이렇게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뭐가 달라지냐? 유 대표는 고의적으로 사건을 옮겨가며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. 이 사기 범죄자들 그냥 단순 경제사범 아닙니다. 피해자들 자살 유도하는 악마들입니다. 사기를 당한 피해자들은 정신병에 걸려서 고통받고 있습니다. 과호흡, 심장 쪼임, 우울증, 자살 충동까지 느끼고 있습니다. 유 대표 본인이 잘못한 게 없으면 왜 미국까지 갔다가 오고 사건을 옮겨가며 시간을 끌까요? 수사기관 분들이 모르실까요? 이미 아시잖아요. 이 쓰레기 같은 사기 범죄자들 엄중히 처벌해달라는 소리 하지 않습니다. 억울하지 않게 사건을 살펴주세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리플이었습니다.